요즘도 지하철 입구 같은 데나 공원 같은 데 가면은 예수를 믿으라고 천국 불신지옥 팻말을, 샌드위치 팻말을 목에다 걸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지하철에 많죠. 집이나 가게 같은 데 있다 보면은 문을 똑똑 두드리고 전도한답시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개신교, 보통 기독교로 말하는 개신교, 기독교 신자들이 그런 행위를 많이 하는데, 서양에서는 자기 종교를 강요하는 사람은 거의 몰매 맞아 죽을 정도로 예의가 없는 행동으로 비춰지거든요. 중동 같은 데서는 뭐 이스라엘, 이라크, 이란, 사우디, 또 지금 이스라엘하고 지금은 또 주변의 중동 국가들하고 기독교와 이슬람교와 수없이 많은 전쟁들을 하고 있죠. 타인의 종교에 대해서 강요하는 것은 서양에서는 거의 매맞아 죽을 일이에요. 더군다나 특히 이스라엘 같은 데서는 보통 하느님을 야훼라고 칭하거든요. 야훼. 야훼라는 이름을 함부로 올렸다가는 그것도 또한 매맞아 죽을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그런 종교가 있죠. 여호와라는 말이 야훼라는 말이거든요. 야훼. 야훼는 곧 하느님을 의미하고 기독교에서 하느님을 의미하는데, 그 여호와라는 말도 입에다 함부로 올렸다가 잘못하면 매맞아 죽을 일이에요. 그런데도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사람들은 여호와라는 말을 입에다 달고 살아요. 종교라는 것이 서양에서는 굉장히 개인적인 일이고 타인에게 다른 사람의 자기 자신의 종교를 강요하는 것은 정말로 예의 없는 몰상식한 짓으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 그나마 한국에서는 뭐 교회 믿으세요, 뭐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아무리 그래도 너나 믿어, 그 정도지, 그렇다고 그 사람을 멸시하거나 경멸하거나 어떤 폭력적인 행위를 쓰지 않아요. 우리 민족은 상당히 평화주의적인 성향이 있어서 아버지는 교회 다니고 엄마는 절에 다니고 딸은 종교가 없고 또 아들은 또 무당집에 다니고, 뭐 아들은 종교가 없고 딸은 무당집에 다니고 엄마는 절에 다니고 또 남녀 호랑경을 믿고 서로 그래도 다 같이 모여서 개인의 종교에 대해서 강요하지 않아요. 다만 한 집안에 부모가 교회를 다니면 자식들은 자연히 교회를 다니고 절에 다니면 자연히 절에 다니고 대부분 그렇지만, 그래도 한 가족이 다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 가족들도 많이 있어요.
더군다나 이제 무당이 되면은, 무당이 되는 사람들은 천주교 신자든 기독교 신자든 절에 다니든 알라를 믿든 어떤 종교를 갖고 있다가도 내 팔자를 못 이기면 무당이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천주교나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은 그 모태신앙처럼 어머니가 그렇게 기독교를 믿고 천주교를 믿고 하다가 어느 날 내가 무당이 되면은 그래도 내가 기독교나 천주교에 믿던 그 신념이 내부에서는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 믿음이 막 새벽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그 시간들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아요. 그렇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묵주반지나 십자가 같은 거를 버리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이 대한민국 땅에서는 JMS 정명석이나 신천지나 뭐 허경영이나 이런 사람들 자기들이 뭐 재림예수다, 하느님이다, 옥황상제다 별 이름을 다 대는데, 서양에서는 내가 만약에 하느님이다, 예수님 부활했다 그따위로 하면은 정말 매맞아 죽을 일이에요. 이 대한민국이라는 데가 대단히 평화주의적이지만 이상한 나라예요. 이상한. 그래도 저는 그것이 나쁘다고 보지 않아요. 다만 기독교인들이 너무 배타적이고 우리 무속인들은 다양한 포용심이 있어서 기독교인들이 와도 절에 다니는 사람이 와도 다 포용을 해요. 어느 경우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무당집에 와도 뭐 다니는 것도 뭐 사탄이다 악마다 이렇게들 표현하는 사람도 있는데, 한 분이 자기가 무당이 됐는데 시어머니는 무당이 된 사실을 모르고 시어머니는 교회 다니는데 갑자기 십자가 목걸이를 선물로 했다는 거야. 그렇다고 그걸 버릴 수도 없고 그렇지 하고 제가 찰 수도 없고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우리 무속인들이 불교에 대해서는 굉장히 너그러워요. 근데 무속인들도 기독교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민하게 조금 거부 반응이 있어요. 불교를 믿던 사람이 손에다가 염주나 묵주나 이런 걸 매달고 있는 거는 전혀 거부 반응이 없어요. 근데 기독교를 믿다가 천주교를 믿다가 무당이 되면은 십자가는 상당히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 그것이 뭐 십자가는 뭐 귀신을 쫓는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기독교와 무당과는 아주 이질적인 종교라고 생각을 하고, 도교나 불교는 우리 무속인들하고 너무 동일시되는 느낌이 있어요. 불교를 믿던 사람이 아니면 무당이 목탁이나 염주를 가지고 있는 거는 하등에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데, 십자가나 성모 마리아상을 가지고 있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느낌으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염주나 목탁이나 가지고 있는 거와 십자가나 성모 마리아상을 가지고 하나도 다를 게 없어요. 그런데 유독 십자가나 묵주나 성모 마리아상 같은 거에서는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유불선 기독교라 그래서 기독교 예수님, 하느님, 부처님, 뭐 도교의 옥황상제를 다 모시는 희한한 종교를 만들어낸 신종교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전국에 부지기수로 많단 말이에요. 십자가를 갖고 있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목탁이나 염주를 갖고 있어도 무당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다고 기독교 하느님이 나에게 신으로 작용하지 않고 불교의 부처님이 신으로 작용하지 않아요. 저도 신당에 지장보살을 모시고 있지만 저는 지장보살을 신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액세서리로 십자가도 있고 제가 맘만 먹으면 성모 마리아상도 여기다 모셔놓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자체가 나에게 무슨 부정을 만들어준다든지 잘못된다든지 하는 일을 전혀 없습니다. 아무튼 더군다나 시어머니가 선물해준 십자가 목걸이를 버릴 수도 없고 시어머니 앞에서는 그래도 차고 있는 신용이라도 하는 것이 저는 가족의 평화와 행복을 위해서는 훨씬 더 합리적인 일이라고 봐요. 이 질문을 하신 분은 두려움을 없애고 십자가 가지고 있는다고 내가 점이 안 나온다든지 내 신령님들이 떠나간다든지 화가 난다든지 그런 일 없습니다. 그래도 살아있는 시어머니가 준 십자가 목걸이를 버리지 말고 시어머니 앞에서라도 내가 차든지 가지고 있든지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가족의 화합을 도모하고 시어머니하고 불편한 관계를 갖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라고 저는 봅니다.